그놈이 첫 박스가 나올 때 요놈 한 박스 나옵니다.
가격은 어때요?
돈이 있다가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겉바속촉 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타쿠마 김민성입니다. 아침 열 시 이십육 분인데 이 이른 시간에 왜 이 피디를 호출했냐? 이게 운 좋게도 저한테 좀 올라왔습니다. 구이감 가자미 끝판왕, 가자미계의 에르메스, 사리 가자미, 표준어로 갈가자미, 사이즈가 제법 좋은 게 올라왔습니다. 물가자미하고 기름가자미하고 좀 혼돈이 많이 되는데, 기름가자미는 여기가 까맣습니다. 갈가자미는 하얗습니다. 빵도 다릅니다. 원형을 보여드리고 요 두 마리는 얼려두고 나머지는 물간도 하고 깨끗하게 손질해서 토, 일, 월 이렇게 해가지고 말려놨습니다. 반건조가 기가 막히게 돼가지고 구이 조림으로 해보겠습니다. 왜? 구이에 특화된 생선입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그 유명한 청정해역 여의도에서 말린.
<laughs> 이거는 여의도 빌딩숲 바람으로 말린, 예?
<laughs>
여의도도 섬이거든. 섬에서 말린 거예요, 이거. <laughs> 기가 막히게 말리지 않았습니까? 다 알이, 몇 가지 알입니다.
아, 그 색깔 변한 부분이 다 알인 거예요.
예, 다 알입니다. 이 갈가자미가 어느 정도 귀한 거냐, 강남 아줌마들이 미식의 기준이 되는 거죠. 갈가자미 좀 먹어봤나? 사리가자미 좀 먹어봤나? 구이용 가자미 중에 럭셔리의 대명사입니다. 얼마 전에 용가자미 우리 그 다 시식했지 않습니까? 그놈이 첫 박스가 나올 때 요놈 한 박스 나옵니다. 어떻게 이게 나오냐? 이것만 잡으러 다닐 수가 없습니다. 입맛은 독고 철저한 독고다입니다. 여러 가지 무리를 지어 다니지 않습니다. 용가자미 속에 가자미 속에 한 마리 있다가 싹 잡히면 그 많은 놈 중에 한 마리가 딱 올라오는 거예요. 한두 마리가. 어? 갈가자미네? 맞아. 이렇게 한 박스에 모으는 거예요.
가격은 어때요?
기름가자미 한 스무 배 정도 됩니다. 한 마리당 따지면. 양이 물가자미가 많이 잡히잖아요. 요 정도 사이즈가 스무 마리 만 원 할 때가 많아요. 근데 이만 원, 만 원이 아니고 임마가 한 마리 이만 원이니까, 이만 원이 넘으니까 돈이 있다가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경매로 가잖아요. 중매들이 자기 먹을 거라고 사는 사람 더 많아. 팔지 않아. <laughs> 맛있으니까. 사리 가자미라 그래가지고 세네 마리에 이만 오천 원이면 삼만 원 적혀있다. 다 거짓말이야. 속지 마세요. 절대 그 가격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물량이 있어야 뭐 팔지. 전 상자 중에 요거 한 상자 나온다니까.
예, 만약에 이제 겨우 구했다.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실질적으로 사리 가자미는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거든요. 기름에 같이, 기름에 살짝 튀기듯이 구워주면 겉바속촉 죽입니다. 생물 가자미 가지고는 조림하고 요거 가지고는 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맛있는 거 얘기할 때마다 알게 모르게 계속 입맛 다시시는.
아니, 맛은 아니까. 이게 먹으면서 미안한 맛이 있고 그냥, 그냥 맛이 있는데 이거는 미안한 맛이거든요. 우리끼리 먹기 미안한 맛이라. 요거는 이제 우리 또 삼백아님한테 또 좀 이걸 딱 손질하는 방법이, 집에 수세미 있지 않습니까? 철수세미? 수세미 갖고 문대 보면 깨끗하게 이렇게 앞뒤가 얼마나 깨끗합니까? 요건 요 상태로 그대로 구우면 돼요.
영상 이렇게 보면은 요즘 들어서 이렇게 비늘 벗기는 거에 꼭 이렇게 한 번씩 나오시네요.
이런 거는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저희 저희 형님.
야, 잘했다, 야. 깨끗하게 됐습니다. 깨끗하게 된 거 껍질까지 싹 다.
초호화. 자, 요거 이제 음식하러 가겠습니다. 또 날개는 왜 제가 하냐? 이건 지금 살, 살이 좀 두꺼워서 제거를 하지 않으면 요거 다 그냥 타가지고, 그래서 이걸 미리 제거를 해주는 거지. 살밥에다 알바라. 살밥 좋습니다. 기름아 기름아. 기가 막히지? 그 사리 가자미, 갈가자미 정성껏 구웠습니다. 구이 조림을 만들었습니다. 조중에 제가 도저히 못 참고 하나 맛을 봤습니다. 아는 맛이니까 너무 먹고 싶더라고. 사리 가자미 먹방 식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와, 이거 맛, 맛있네. 껍질이 꿔바로우 같아요, 꿔바로우. 와우. 가자미 중에 진짜 이게
아니 그렇게 꾸덕하게 말렸는데도 어떻게 살이 이렇게 부드럽죠? 포슬포슬 진짜로.
일반 가자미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게 제일 도드라져요?
비교해보세요.
일단은 식감, 두 번째는 감칠맛.
자, 저는 조림 맛 보겠습니다.
어.
맛있다 보니까 오디오가 막 팍 비고 있어.
오디오가 비면은 겁나 맛있는 거라고 다 알고 계실 겁니까?
가자미가 맛있어갖고 맛있는 거예요? 아니면은 형님이 잘 구워갖고 맛?
가자미 맛있는 거다. 가자미.
그럼 일반 사람이 구워도 이 정도 맛 나와요?
불 조절 잘해야지.
음.
<laughs>
조림은 그냥 부드러움의 끝판왕 아니네요?
더군다나 냉동해준 거.
음.
가자미 구워 먹을 때 이렇게 불 조절의 팁 같은 게 있다면?
기름을 충분히 두르고 약불에 구워야 돼. 센 불에 구우면 바로 타푼다. 특히 빵고추 같은 건 바로 타푼다.
그럼 조림할 때는 어떤 게 핵심이에요?
조림은, 조림도 센 불에 굽으면 양념이 많이, 많이 빨리 졸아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고 중불에다가. 생선, 생조림 한다고 뒤에도 익더라 생선 뒤집는다. 망가지면서 또 맛이 흐트러져. 그러니까 위에까지 같이 그냥 뚜껑 무조건 뚜껑을 꼭 덮어줘야 된다.
조림 구이.
아, 너무 어려운데 근데. <laughs> 그런 느낌인 거예요 같아요. 짜장 짬뽕 지금의 입맛에 따라서 이게 먹는 거지 뭐 하나를 찍을 수가 없는데.
저는 와, 구이는
조림 알 먹어봐. 조림, 조림 알 먹어봐. 조림 알.
알은 또 조림이 맛있네.
<laughs> 자, 알 안 먹어봐.
<laughs>
알. 알, 조림 알 먹어봐. 알이 맛있다.
아 근데 진짜로 가자미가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음. 알은 조림이네.
음, 알은 조림이야.
음.
조림은 알이고 살은 구이네. 제가 술 마시고 먹었는데 제가 요즘 당뇨 때문에 밥을 다 못 먹어서 밥을 좀 작게 먹는 편인데 간을 맞추려 먹다 보니 밥을 한 그릇 다 먹어버렸어요. 그만 먹어야 되겠어요. 야, 당뇨를 잊게 만드는 가자미네. 되게 맛있었습니다. 다음에는 한 가지 안 했는데 사리 가자미 일식조림을 해도 맛있습니다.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사리 가자미 일식조림을 기가 막히게 해서 내가 한번 내보긴 내보겠습니다. 오늘 갈가자미 구이, 조림, 밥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약간 그 남자의 식사를 위협하는 존재인데 음. 제육이랑 돈가스를 제끼겠는데요, 얘가. <laughs>